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승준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것은 바로 이번에 시즌 십이, 십이가 되면서 해적 테마죠. 그러면서 신규 두 종이 나왔는데요. 그러면서 고수분들 빌드 좀 공부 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일단 구독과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님인 테이님이네요. 여기서 좌커팅하고 인코스 팝니다. 여기는 참고로 고속턴이 안되고 오른쪽 길이 가파르지 않아서 좀 더 편해요. 피씨에서는 왼쪽이 더 빨랐는데, 그래서 원끌기하고 두 개 모으고 쭉 지릅니다. 여기서 얘가 알아서 모아요. 삐라연이. 그래서 착지 드립, 원끌기, 여기에서 인코스, 유턴 드립, 착지. 아, 근데 진짜 잘하신다. 여기에서 착지 드립하면서 두 개 모으고 원끌기. 여기서 얘가 모으니까 쭉 질러요. 어차피 두 개 되니까. 자, 여기서 슛, 착지, 숏 드립, 원끌기, 돌고, 커브 돌고, 착지 후 두 개 모으고 원끌기로 유턴하고, 여기서 착지 후 여기도 두 개 모으고 원끌, 원끌기 후, 원끌기 후 쭉 가고, 여기서 쭉 길게 끕니다. 쭉 길게 끌고 완주. 자, 이렇게 됐고요. 다음 맵은 이제 엘투의 해적 삼거성의 비밀입니다. 네, 고등 파라곤을 끼시네요. 아, 실 선수, 유명한 선수죠. 이제 케이알피엘에 나왔던 선수인데, 자, 우코칭하고, 그래서 그냥, 아, 이렇게 가시는군요. 이렇게 가서, 얘가 방금 처음부터 보시면 피씨에서도 이렇게 갔어요. 하고 가로질러요. 여기를 가로질러요. 이렇게. 이게 훨씬 빠릅니다. 진짜 훨씬 빨라요. 이게. 그리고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바닷가로 가면 알키돼서 그래서 쭉 지르고 연속 끌기로 두 개, 두 개 먹고 쭉 가요. 그래서 유턴하고 또 왼쪽으로 차체를 방향 틉니다. 그래서 또다시 왼쪽 쪽으로 여기에서 또 점프대를 따야 돼요. 여기는 진짜 왼쪽으로 가야 돼요. 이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트랙 라인처럼 이렇게 돌고요. 여기서 끌기, 이, 일찍, 일찍 드리프트 해줘야. 와우, 하늘 드립, 공중 드리프트 해주고요. 여기에서 쭉 지릅니다. 여기에서 건너뛰기 이렇게 하고 원끌기 하고 여기서 고속턴, 여기서 두 개 모으고요. 쭉 지르고 원끌기로 두 개 모으고 역방향 게이지. 그래서 와, 이분 근데 핵처럼 잘하신다. 여기에서 지글지글 공간 드립 안하고 좀 왼쪽으로 차체하고 여기에서 점프대 타기 위해 조금 얇게 드리프트 하고요. 쭉 갑니다. 여기서 트랙 라인처럼 돌아주시고요. 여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일찍 드리프트, 예각 드리프트 해주시고 여기 점, 점프 드리프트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여기에서 쭉 질러요. 여기서 그냥. 여러분 오늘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다음 영상으로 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